자, 벽돌 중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 똑같죠.
네.
직-, 직육면체랑 똑같은데 이제 주사위의 그 눈처럼 이 구멍 세 개가 뚫려 있는데,
직육면체 안쪽에 원기둥이 뚫린 형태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 이거 형태, 이것도 형태가 중요한데, 아니 사실 모든 소묘가 형태가 중요한데, 이거, 이 타원을 투시에 맞춰서 그리다 보면 투시가 조금 많이 들어가서 좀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원이 약간 따로 노는? 사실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안쪽에 원기둥 세 개가 서 있다고 생각을 하면 제대로 된 원기둥이 세 개가 서 있어야 되는데 약간 축이 틀어진 타원이 들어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그거를 굉장히 많이 틀리는데 그거를 유의해서 해주셔야 합니다. 저렇게 돼야 돼요.
이게 사실은 형태를 제대로 설명하려면 이 형태력이 일단 타고난 사람들은 감이 있기 때문에 이 이론적인 것들을 다 몰라도 본인이 어떤 형태가 틀리고 맞고 바로 이제 자가 피드백이 돼요. 그런 사람들은. 그래가지고 이제 맞을 때까지 고쳐서 막 그리기도 하고 하는데, 아까 하은쌤이 말씀해 주셨다시피 저기 벽돌 사-, 안에 홀을 정말 위에 타원을 그려가지고 뚫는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원기둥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틀릴 확률이 적어집니다. 위치만 잘, 위치랑 크기만 맞는다면 원기둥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타원과 중심축의 그 관계 있죠?
맞아요. 응.
수직으로 만나는 그 관계를 알고 있잖아요. 원기둥을 그릴 때는. 타원을 그린다고 했을 때는 저 위에 내가 그린 타원이 딱 맞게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눈치를 못 채는 사람도 있는데, 원기둥을 그린다고 생각을 하면은 위에 타원이 중심축이랑 맞는지 안 맞는지 더 신경 쓰기가 쉽겠죠. 근데 원기둥을 그리려고 의도를 해서 했다고 하더라도 그 원기둥이 결국에는 내가 원래 그려놨던 직육면체랑 또 맞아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육면체랑 원기둥의 복합체가 있었을 때는 육면체를 일단 제대로 그려야지만 원기둥이 그 안에 붙던 아니면 뚫리던 제대로 형태가 나와요. 카메라도 마찬가지죠.
음.
그래서 일단 정육면체, 직육면체를 제대로 그릴 줄 모르는 학생들은 이 복합체를 그릴 때 원기둥이 어떻게 그려도 일단 베이스인 육면체가 틀리면은 원기둥도 중심축이랑 타원이 수직으로 만날 수가 없어요. 수직의 그 타원의 장축이. 그래서 육면체를 일단은 제대로 그리는 방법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원기둥으로 그 접근하는 건 굉장히 좋은 방법이다, 일단.
역시 어둠부터 들어갑니다.
네.
되게 깊게 뚫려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어, 빛을 거의 안 받고 생, 생각보다 좀 톤이 있는 개체라서 좀 처음부터 좀 세게 눌러줘도 돼요.
그리고 석고나 주사위는 이제 질감 자체가 색깔도 흰색 개체였기도 하고 종이컵도 마찬가지였죠. 진한 종이컵도 흰색 개체인데다가 표면이 되게 굉장히 부드럽고 고른 질감이라서 선 하나하나에 신경을 많이 써서 차분하게 곱게 깔아줬어야 됐다면 벽돌은 좀 그거보다는 일부러 거친 느낌으로 살, 솔직히 좀 대충 한다는 표현은 아니지만 그 정도까지 신경을 안 쓰고 좀 러프하게 그려도 오히려 그런 것들이 벽돌의 묘사가 돼 보이는 질감의 맛을 내주는 요소로 또 나중에 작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양감이랑 형태에만 더 집중을 쓰고 그다음 선을 깔 때는 조금 러프하게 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곱게 깔면 또 이게 카스테라처럼 되잖아요.
전체적인 톤을 깔아주는 거는 항상 기하도형을 기반으로 똑같습니다, 방법은. 이제 또 질감에 따라서 그 위에다가 어떻게 올리느냐, 어떤 질감으로 거칠게 들어가느냐, 곱게 들어가느냐 이런 차이인 것 같아요. 여기도 그냥 바로 다 깔고 들어가는 건 아니고 묘사를 어느 정도 조금 잡아주면서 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금 벽돌 윗면에 뚫린 구멍 있죠? 거기 어두운 톤으로 먼저 잡아줬는데 지금 그림을 그리는 선생님은 외곽을 조금 더 어둡게 딴 느낌이 있는데 보고 그리시는 분들은 바로 저렇게 진하게 따지 마시고 저게 잘못하다가 조금이라도 더 강해지면 톤이 만화처럼 어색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저기는 살짝 좀 보이는 것보다는 영상에서 덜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외곽은. 그리고 이제 벽돌의 질감을 내주기 위해서 선 일부러 좀 거칠게 쓰고 있죠. 눕혀가지고.
그 짜잘한 어떤 묘사, 약간 갈라지고 찍히고 구멍난 그런 디테일하게 조금 들어가고, 그림자도 제일 진한 부분이 진짜 많이 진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꽉 그냥 눌러주고 하고 있어요. 자를 사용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음.
근데 학교에 따라서 이제 못 쓰는 데도 있으니까 그냥 그거는 잘 알아보시고 하셔야 되고.
그리고 지금 영상을 보다 보면은 그 정수리가 가끔씩 보이잖아요. 그게 이제 <laughs> 왜 보이느냐면은 저게 눈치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실수 아닌가? 아니면 뭐, 뭐 하는 거지? 라고 생각하는데 저게 사실 쓸데없는 그게 아니라 조명이 강한 책상 위에 두고 그림을 그리다 보면은 흑연에는 이제 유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어둠까지 찍다 보면은 빛이 유분기에 반사가 돼가지고 굉장히 강하게 보여요. 반사가 되면서 쨍하게.
맞아요.
근데 실제로 비-, 뒤통수로 이제 그림 위에다가 머리를 올려놓고 보면은 머리가 빛을 가리겠죠. 가리면서 그림을 확인을 하면은 내가 의도한 만큼 사실 어둠이라던가 묘사가 안 돼 있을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빛에 반사가 돼서 그림이 강해 보이는데, 쨍하게 강해 보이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림을 세워놓고 내가 확인을 해본다던가 바닥에 두고 멀리서 확인을 해본다던가 아니면 눈을 이렇게 뭐라고 하죠? 이렇게 확인하는 거 있죠. 다 안 뜨고 개슴츠레하게 떠가지고 그림을 쳐다보면은 묘사는 잘 안 보여도 전체적인 물체의 명도 단계 같은 것들은 확연하게 보이거든요.
개슴츠레.
그런 것의 일환인 거예요, 저게.
맞아요.
머리가 나오는 게. 방금 건 아니었어요.
디테일한 묘사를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다 뭐 거의 끝나서 거의 다 묘사예요. 그리고 중간중간 좀 멀리서도 확인을 해줍니다.
아, 굉장히 중요해요. 그림을, 내 그림을 중간에 한 발 떨어져가지고.
약간 객관화 시켜서 보는, 와, 내 그림이다.
그렇죠, 그렇죠.
너무 잘 그렸다. <laughs> 말고 좀 멀리서 어, 저게 나른, 다른 사람이 그린 그림이라 생각했을 때 별로 흠잡을 게 없는지 뭐 틀리진 않았는지 한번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음. 그러니까 뭐 그림 안에서 명도라던가 묘사라던가 그런 것들을 확인하는 걸 넘어서서 이제 내 마음까지, 내 감정까지 객관화 시켜가지고 정말 이걸 다른 사람이 그린 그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자가 피드백을 할 수 있는 건 진짜 그거는 마지막 단계이기는 한데 그것까지 할 수 있으면 좋죠. 그거는 근데 항상 해야 돼요. 아이디어 짤 때부터.
<laughs> 갈라진 것들이나 짜잘한 묘사들을 더 해주고 있습니다. 연필 말고 지우개로도 할 수 있으니까 지우개는 흰 연필 역할이 된다. 그리고 기억하시고 잘 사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이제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제가 만약에 벽돌을 그렸다라고 하면은 그 벽돌 윗면에 구멍이 난 부분이랑 옆면 있죠. 안쪽 면, 어두운 면에서 바깥쪽으로, 그러니까 위쪽으로 올라와서 벽돌의 윗면으로 돌아 나오는 그 모서리 부분 있죠. 거기를 조금 더 자잘자잘한 흠을 만들어준다던가 중간면을 만들어줘가지고 거기를 집중적으로 전 더 묘사를 했을 것 같아요.
음,
저렇게 좀 따기보다는.
음, 음.
그게 좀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뭐, 네, 이쁘게 나왔네요. 그러니까 항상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벽돌의 윗면에 집중적으로 묘사를 하고 있긴 하지만 거기도 물론 묘사가 잘 돼야 되고 모서리 중심으로 좀 더 많이 그렸, 그리는 거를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